네, 그 혁명, 우리가 보다 혁명한다고 그러잖아요. 혁명한다고 할 때 혁이 무슨 뜻입니까? 이런 질문이 왔어요. 어, 혁명이라고 하는 거는 혁명, 뭐 우리는 흔히 현대에서 군사혁명 갑자기 생긴 걸 같지만 사실 혁명이라는 게 옛날부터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주역에도 나오는 얘기인데요. 음, 혁은 바꿀 역자입니다. 바꾼다. 명은 천명, 하늘의 명을 바꾼다. 어, 그럼 지금은 나라가 바뀌는 거죠. 또 개인의 그 천명, 개인이 타고나서 어떤 주어진 여건들을 바꾼다. 이것도 혁명입니다. 그러니까 혁명이라는 거는 크게는 나라가 바뀌는 거고요. 개인적으로는 개인의 운명이 바뀌는 겁니다. 그게 혁명입니다. 근데 요 혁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 이 얘기는 질문인데요. 이 혁이라는 게 원래는 가죽이라는 의미입니다. 가죽. 우리 그 동물의 그 껍질 있죠. 그러니까 가죽. 되게 예전에 보면은 이제 제가 어렸을 때도 이제 그 토끼를 길렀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네, 토끼를 이제 가죽을 이렇게 벗겨요. 그래서 햇빛에 말립니다. 처음에 말리면요, 빳빳합니다. 이게 마치 그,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음, 물에다 끓여야 약품 처리를 하거나 물에 끓여서 지방질 제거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부드러워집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가지고 그 신발 속에 넣어서 따뜻하게 하거나 예전 어렸을 때, 그때는 물자가 귀했으니까 어렸을 때 그랬습니다. 가끔 시장에 가서 팔기도 하고 그래. 옛날 소시장 얘기죠. 그거 팔고서 사탕 사 먹고. <laughs> 옛날 얘기인데요. 어쨌든 이 가죽이라는 의미인데 가죽을 바꾸는 거야. 성질을. 물에 끓여서 성질을 바꾸듯이 바꾸는 것이 혁입니다. 이제, 이제 지금은 이제 바꿀 혁자로 보죠. 이제 가죽 혁자도 있습니다만 이제 바꾼다. 뭐 이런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하죠. 이제 그게 이제 명입니다. 혁명. 그럼 이제 요거에 대해 해당되는 괘가 있냐? 주역에. 당연히 있죠. 예, 택호의 괘가 있습니다. 연못이 위에 있고 아래에 불이 있어서 혁이 됩니다. 바꿔집니다. 왜 택호혁이냐? 이건 잠깐 지우고 가겠습니다. 원래 연못이라고 하는 거는요. 연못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연못에 물이 찹니다. 그 연못에는 뭐- 그 이제 되게 이제 못에는 물이 있고 못에는 되게 연 연꽃 연을 피, 심기 때문에 연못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그 못인데 연못, 연이 없다 그러면 연못이라고 안 하는데, 근데 그게 정답이지만 대부분 이제 보통 명사 같이 쓰죠. 그냥 연못이 못의 대명사로 쓰죠. 그 연못에 만약에 물이 없다면 웅덩이일 뿐입니다. 그냥 그 못이 아니죠. 물이 없다면은. 그러면 연못에는 물이 있습니다. 물. 밑에는 불이 있습니다. 물과 불은요, 서로 상극입니다. 불이 막 타면요, 물을 말리고요. 물이 쏟아지면은 불이 꺼집니다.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히 우리도 불 났을 때 물 뿌리잖아요. 일반적인 화재에는. 물론 이제 뭐 그 기름불이나 뭐 이런 데는 물 뿌리면 더 하니까 다른 걸 또 써야 됩니다만, 어쨌든 그 일반적인 화재, 보통의 뭐 나무나 종이가 탄다 이러면은 물을 뿌리는 게 정상입니다. 물과 불은 삼각관계입니다. 그러면은 불은 물을 못 잡아서 안달이고 물은 불을 못 잡아서 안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요 물이 지수, 갇혀있는 물입니다. 흘러가는 물이 아니에요. 흘러가는 물은 아무리 옆에서 불을 때도요, 물이 마르지 않아요. 왜냐하면 물이 계속 공급되니까. 근데 연못이나 이런 물이 갇혀있는 물은요, 불을 계속 대면은 물이 마릅니다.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연못에 있는 물이라는 건 지수, 흐르는 물이 아니라 지수, 멈춰있는 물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다시 말하면은 물과 불은 서로 못 잡아서 안달이다. 그래서 뭔가 바꾸려고 합니다. 그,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주역에서는 이렇게 보는데요. 그 요거를 이제 소녀, 소녀로 보고 이건 중녀로 봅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건괘와 곤괘가 있을 때요. 음유가 놀러 왔어. 이게 소나잡게 가면 이거는 장녀가 되고요. 중간께 놀러 갔어. 그러면 이거는 중녀가 되고요. 제일 꼭대기에 놀러 갔어. 태상자리에 했다 이러면 소녀가 됩니다. 그럼 말 그대로 소녀는 나이가 더 어리고요. 중녀는 중간, 장녀는 제일 나이가 많습니다. 그런데 잘 한번 볼까요? 소녀가 위에 있고 중녀가 아래에 있습니다. 그럼 어때요? 나이가 많은 중녀가 나이가 어린 소녀를 받들고 있잖아요. 이런 관계 오래 갈까요? 뭐 일시적으로 뭐 애기가 어릴 때 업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계속 그 이렇게 받들면서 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불만이 생깁니다. 뭔가 바꾸려고 합니다. 이 상태가 오래가지 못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뭐 지금도 그렇으면 예전에도 여자가 시집을 간다. 그러면 각각 가는입니다. 소녀가 부산으로 시집 가면 중녀는 뭐 서울로 시집 가거나 제주도로 시집 가거나 예를 들어서 그런 식입니다. 그러면 서로 만날 일이 드뭅니다. 아마 나중에도 만나기도 하죠. 하지만 그 쉬운 건 아니죠. 한번 시집 가. 그러니까 현재는 같은 집에서 살지만 곧 각각 시집을 가. 물론 뭐 그 자매가 같은 집으로 시집 가는 수도 있었죠. 옛날에 보면 순임금의 딸이 그 아황과 여황 딸이 두 명 있었습니다. 근데 동시에 그, 아, 요임금의 딸이 근데 순임금한테 동시 시집을 갑니다. 그거는 매우 특별한 경우죠. 그리고 뭐 특별한 경우죠. 뭐 일반적인 경우는 쌍둥이다 하더라도 언니 동생이라 하더라도 각각 시집 가는 것이 일반적인 상례입니다. 그러니까 또 시집 가면 자주 왕래하기도 힘들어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변혁이 됩니다. 바뀝니다. 즉, 요 괘를 보면 아, 뭔가 이 상태는 계속 못 간다. 나중에 곧 무슨 변화가 있을 거다. 라고 아는 거예요. 그게 바로 혁입니다. 즉, 혁이라고 하는 거는 혁명의 기운이 무르익지 않아요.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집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예를 들어 집안에서도 집이 막 낡고 오래되고 막 예를 들어서 뭐 빗물 새고 그러면 뭔가 아 집을 인테리어를 해야겠어. 집수를 해야겠어. 라는 기운이 누적이 되죠. 그러다가 대대적인 집수를 합니다. 집도 그렇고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도 곳곳에서 물 새는 게 많이 들려. 곳곳에서 문제가 터져. 아 그러면은 그 새로 나라를 그 새로 재구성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회적 구성을. 그게 혁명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혁명의 기운이 무르익었다 라고 하는 거는 그런 모순점들이 계속 노출이 되고 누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일거에 바꾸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물과 불이 서로 밀고 당기니까 서로 그 상극관계다. 그리고 중녀와 소녀가 각각 시집가고 이런 중녀가 소녀를 모시고 산다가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뭔가 불만이 더 누적되는 거야. 뭔가 바꾸자. 이런 것이 바로 그 혁명에는 무르익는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어, 그거는 뭐 동서고금을 통해서 어느 나라나 다 있습니다. 그 시대별로 유형은 다르지만 각각 드러납니다. 그거를 주역에서는 혁명, 명을 바꾼다, 천명을 바꾼다 라고 해석을 한 거예요. 이게 가죽 혁자입니다. 지금 이제 바꿀 혁자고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